광주 도심에서 상수도관이 또 파열됐습니다. 여덟 시간 만에 복구가 완료됐는데 광주시는 노후관 때문이라고 설명했지만 도시철도 이 호선 공사의 영향이란 지적도 나옵니다. 주현정 기자입니다.
보도블럭은 뚝 끊겨 있고 땅속에선 거센 물줄기가 솟구칩니다. 하천이라도 흐르는 듯 일대가 물바다입니다. 출입 통제선만이 이곳이 원래 보행로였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. 오늘 오전 다섯 시쯤 광주 남구 주월동에서 상수도관이 파열됐습니다. 지하에 매설된 직경 사백 밀리미터 상수도관이 깨지면서 난 사고로 이 일대의 두 개 아파트 단지 이백오십 세대와 병원과 학교 등에 여덟 시간 동안 물 공급이 끊겼습니다. 백 미터 이상 떠내려온 잔해에 주차된 차량 일부도 피해를 입었습니다.
강물 막 쏟아지기, 폭포 터져가지고 쏟아지기 여기가 안 보인다는 이야기야.
광주시는 단순히 노후관이 누수해서라고 설명했지만 사고 현장 바로 옆에서는 도시철도 이 호선 공사가 한창입니다. 이번 사고가 도시철도 공사와의 연관성은 없는지에 대한 조사도 필요해 보입니다. 이 호선 공사로 인한 상수도관 파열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지난 칠월 대형 상수도관이 터져 일대 상가가 침수 피해를 입은 것은 물론 이 호선 공사로 인한 상수도관 파손 사고는 이천이십 년부터 서른다섯 건에 달합니다. 균열이나 지반 침하, 소음 등 다른 민원까지 포함하면 삼천오백 건에 육박합니다. 시장지까지 내걸고 빠른 공사를 약속한 터라 자칫 무리한 추진이 또 다른 사고를 낳지는 않을까 걱정이 앞섭니다.
어느 날 갑자기 인도가 이쪽에 있다가 저쪽으로 가고 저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가고 빨리빨리도 하고 또 뭐 또 뭐 내년에 지방선거도 들어오고 그러니까.
일 단계보다 난공사가 될 이 단계에 대한 준비가 충분히 됐는가에 대한 의문부호가 찍히는 대목입니다.
민원이 끊임없이 지금 제기가 되고 또한 교통체증까지 이어질 거기 때문에 이 단계에 대한 근본적인 저는 점검과 계획 수립이 다시 한번 필요한 시기 아닌가 싶습니다.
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은 도심을 한 바퀴 도는 순환선으로 일 단계는 이천이십칠 년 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.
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.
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.